안녕하세요. 천사마입니다. 예, 비닐하우스 만듭니다. 예, 비닐하우스 만드는데 높죠. 높아가지고 이제, 이제 운반차에 어, 팔레트 설치해서 이제 작업합니다. 예, 뭐 저기서 이제 벼 육묘도 하고 어, 안 할 때는 농기계도 보관하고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쓰는데요. 뭐 시골 살다 보면 이제 비닐하우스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 많이 필요하죠. 근데 일손은 없고 어, 혼자 작업을 해야 되니까 뭐 나름 뭐 머리를 조금 굴려봤습니다. 예, 여럿이 하면 좋긴 좋은데 어, 그래요. 어, 혼자 하는 게 어떨 때는 생각도 하고 마음 편하고, 예, 지금 어, 혼자 파이프 올리고 이제 또 걸고, 요 지금 한 이 주 걸렸어요. 이 주. 음, 이제 평일에는 출근하고, 예, 주말, 주말로, 주말로, 휴일로 이제 저렇게 작업합니다. 예, 혼자 저래 줄 던져 가지고, 어, 차광망 씌우고, 뭐 비닐도 뭐 다 똑같습니다. 예. 비닐하우스에 지을 때, 어, 처음 지으시는 분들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또 그 전문가들한테 이제 의뢰를 하면 뭐 비용도 요즘 인건비가 하루 뭐 십오만 원? 예, 그 정도 들어가니까 이게 그 노가다 잡일하고 이 뭐 비닐하우스 짓는 거하고는 또 조금 인건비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죠. 아이고, 혼자 저 한다고 시급했습니다. 시급했어요. 그런데 이제 뭐 혼자 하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뭐 할만합니다. 주말에 좀 쉬어줘야 되는데, 어, 오늘 이렇게 이제 작업하고, 오늘 크리스마스거든요. 작업하고 이제 밤에 편집을 하고, 아, 예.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되게. 예. 비닐하우스 짓는데 시간이 지금 거의 삼 주 정도 걸렸어요. 삼 주 정도. 예. 이제 시작을 토요일, 일요일 날 이제 했는데, 어, 십이월 초에 했는데, 어, 중간에 이제 그, 그 출근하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십일일 날 출근을 하고, 예, 주말마다 이제 작업하고, 어, 주말 이틀, 이틀, 예, 딱, 어, 오 일 정도 걸렸네요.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는 이제 즐거운 작업을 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뭐, 혼자 뭐, 노는 거죠. 예. 혼자 저렇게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예, 뭐, 성취감도 있고, 제가, 저 일하다 보면 생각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뭐, 이런저런. 예. 그러면, 뭐, 시간도 잘 가고, 예, 운동도 되고, 또 혼자서 이제 여럿이 뭐 두 명이 세 명이 해야 될 작업인데, 또 혼자서 하려고 하면 또 머리를 상당히 많이 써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하루하루 잔머리가 늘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 뒤에서 이제 줄로 당기면 이제 차광망이 올라가죠. 저거를 쭉 올리면, 예, 예, 저렇게 올리는 겁니다. 예. 여럿이 하면 그냥 한 번에 그냥 쭉 올리고 마는데, 비닐 위에 차광망 올리는 건 쉽습니다. 예, 잘 미끄러지기 때문에. 이제 혼자 하니까 왔다 갔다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음, 다 넘기고, 비닐이든 이제 차광망이든 이제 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어디 걸리는 데가 있으면 안 돼요. 어, 파이프 체결한 부위마다 저 같은 경우는 비닐로, 예, 어, 감아서 비닐이나 차광망이 걸리지 않게 하는, 음, 하고 이제, 이제 바람이 이제 불기 전에 빨리 이제 결속을 해야 돼요. 묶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선 묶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이제 쫓아다니면서 이제 균형을 맞추고 이제 안 날아가게 고정을 합니다. 좀 있으면 이제 바람이 불거든요. 이제.
예, 이제 작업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갑니다. 예, 조리개로 다 조리고, 어, 조리개로 조이고, 저 이제 어, 끈으로 이제 당겨 묶습니다. 저 던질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저 장갑 안에 흙을 채워서, 네, 뭐 비닐 위에 떨어져도 안 째지게 부드러운 흙을 넣습니다. 흙을 넣어가지고 빙빙빙 돌려가지고 던지면 예, 슉 넘어가죠. 예, 그럼 이제 뒤에 묶어놓고 앞으로 와서 묶습니다. 뭐 자꾸 하다 보면 조준율도 좋고 예, 빨리 합니다. 예. 비닐하우스 짓는 데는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음, 자재 같은 경우에는 철제 같은 건 대부분 다 중고로 구입했고, 비닐, 차광망, 뭐 부속은 저걸로, 새 걸로, 새 걸로 했습니다. 이제 그래 해도 뭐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백만 원이면 예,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하는데, 뭐 아직 그 견적을 안 내봐서 뭐 업자들 예, 하는 가격을 정확히는 모르는데, 여기에 뭐 인건비도 추가되면 조금 더 많이 나가겠죠. 예, 가격도 이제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비닐을 좀 두꺼운 거 썼는데, 예, 뭐 비닐 두께에 따라서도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얇은 거 쓰면 많이 싸고, 두꺼운 거 쓰면 또 조금 비싸긴 해도 오래 가고 한번 힘들긴 하는데 비닐은 좋은 걸로 예, 썼습니다. 싸긴. 예, 작업을 밤까지 계속했습니다. 이제 그 흙을 이제 비닐을 눌러주는 흙을 덮고 어, 이제 바닥을 이제 좀 평탄을 시킵니다. 그 비닐하우스 주변이 조금 낮아야지 그 비닐하우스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가고 바깥으로 빠져나가니까 조금 낮게 팠습니다. 하고 이제 평탄할 때는 이제 대바가지로 평탄을 합니다. 일반 본바가지로 하니까 조금 평탄하는 게, 어, 이빨이 있으니까 조금 고르지 못해 가지고, 예, 어, 날이 평평한 대바가지로, 대바가지로 평탄을 합니다. 어, 저 포크레인 저거 운전하는 거는 물론 평탄 저도 아유 잘하지는 못하는데 이게 포크레인 몇 년 해야지 이게 손에 익더라고요. 예, 처음에 하면 뭐 평탄도 제대로 안 되고, 어, 주변에 막 들이받고 했는데 그냥 크게 뭐 들이받고 그런 건 없고 그냥 뭐 제 마음에 들 정도로는 평탄 예, 됩니다. 예. 포크레인 저거 아이고 중고 갖고 와가지고 수리 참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하고 이제 그래도 이제는 크게 말썽 안 부리는데 자꾸 이제 욕심이 생기네요. 이제 고장 나기 전에, 예, 하나하나 수리하려고, 예, 부속도 사놓고 그냥, 예, 참 재밌습니다. 예, 그 포크레인 이제 돌릴 때는 요 찍고, 예, 찍고 찍고 도, 돌려야 됩니다. 그냥 돌리면 궤도가 이탈할 수가 있으니까 저거 찍고 돌리는 연습을, 예, 자주 하시면, 예, 뭐 궤도 삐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저 궤도 좀, 좀 궤도를 텐션을 조금 널널하게 해놓고 쓰는데, 예, 힘도 적게 들고, 예, 저 소모도 적거든요. 그러면. 근데 이제 그냥 찍고 돌리지 않고 그냥 돌리다가는, 예, 궤도, 예, 삐끼지는 경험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초보자들 분들 그냥 궤도 걸었다 뺐다 연습하실 것 같으면 그냥, 그냥 한번 돌리는 연습을 안 하셔도 됩니다. 궤도 걸었